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제 채널에 고민을 가진 구독자분이 또 본인의 고민을 남기셔서 답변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독자분께서는 현재 미국에 유학 중이세요. 미국의 대학원에, 제가 알기로 미국의 대학원에서 석사과정 중이신데, 미국에서 석사를 마치시고 미국에서 박사를 가려고 하시는, 박사까지 하려고 하시는 구독자분이신데, 질문을 남기셨, 아니, 사연을 남기셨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평범한 대학원생의 고민이 있습니다. 현재 펀딩 없이 연구실에 소속되어 있으나 다른 과 연구실에서 펀딩과 함께 연구 기회를 제공하는 자리가 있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고민을 이어갈수록 결국 같은 문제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석사 과정을 마치고 박사 지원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더욱 매력적인 지원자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인데, 혹시 유학 교수님이 박사 지원하실 때 어떤 점이 가장 파워풀한 장점으로 작용하신 것 같으신가요? 라고 하셨는데, 자, 일단 제가 조언을 드리자면, 일단 미국에서 이제 공부를 하실 때는 학위를 마치고 미국에 남을 것인가, 한국에 돌아가실 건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선을 그으셔야 돼요. 자, 일단 그러니까 학위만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랭킹만 추구하세요. 랭킹. 왜냐면 한국은 학벌 사회예요. 한국은요, 여러분이 미국에서 뭘 공부하든 어떤 논문을 쓰든 이런 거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한국 인더스트리는, 한국 학계도 그렇고 무조건 여러분이 얼마나 명문대를 나왔냐에밖에 관심이 없어요. 그 한국의 문화예요. 뭔가 굉장히 잘못된 문화인데, 사람이 뭘 했는지 그거보다 오로지 학벌만 봐요. 몇 등 하는 학교에서 박사를 했냐, 아니면 석사만 했냐, 요런 걸 따져요. 저 사람이 박사냐 아니냐, 그 박사가 미국 박사냐, 그리고 그 미국 박사가 몇 등 하는 학교에서 박사를 했냐, 이거밖에 안 봐요, 거의. 그래서 한국 돌아가실 계획을 갖고 계시다면 학벌에 집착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신병적으로 학벌에 집착을 하셔야 돼요. 근데 미국에 남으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학벌이 중요하지 않아요. 전혀 중요하지 않고 뭘 연구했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자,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에서 박사를 마치고 미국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래서 항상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에게 미국에서 공부를 하셨으면 미국에 남으라라고 권해드려요. 미국에서 학위를 마친 후에 미국에서 이렇게 영주권 따고 시민권 따고 미국에서 계속 살아가라고 권장을 해드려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길을 다 걸어봤잖아요. 미국에서 공부하고 한국 돌아가잖아요. 그럼 진짜 실망해요. 왜 그러냐면 한국 이공계 수준이랑 미국 이공계 수준이 너무 달라서 한국 가면은 특히 미국에서 경험을 한번 하고 소위 말하는 미국물을 한번 먹고 한국 가잖아요. 그럼 한국에서 박사 나온 사람들보다 더 짜증나요. 왜 그러냐면 한국에서 박사 나온 사람들은 그냥 이 세계가 그런가 보다 하고 한국에 살아가잖아요. 근데 미국에서 소위 말하는 미국물을 한번 먹으면 미국 이공계가 이게 연구 환경이 되게 좋다는 걸 한번 알게 됐잖아. 맛을 봤잖아. 그 맛을. 그 사람이 한국 돌아가면은 되게 깊은 우울감에 빠진다니까요. 그래서 제 미국 박사 친구들 보면 한국 돌아간 사람들은 다들 깊은 우울감에 빠져 있다가 나중에 다시 미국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고요. 그래서 그냥 미국에서 공부를 했으면 그냥 미국에 남으세요. 그리고 한국에 돌아갈 생각이면은 아예 유학을 오지 마세요. 그냥 한국에 좋은 학교 많잖아요. 한국에 명문대 많은데 거기서 그냥 공부를 하시면은 한국 인더스트리가, 한국 이공계가 원하는 그 인재로 한국 대학원대 딱 만들어줘요. 딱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냥 한국 이공계에서 계속 계실 거면 한국에서 그냥 석박사 하세요. 굳이 미국 나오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미국 나와서 공부를 하시고 미국에 사신다는 가정하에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본인이 지금 미국에서 뭘 전공을 했잖아요. 근데 봐봐요. 제가 알기로 이 구독자분께서 미국 온 지 꽤 되셨거든요. 뭐 한 학기 지났죠, 이미. 제가 뭐 지난 학기쯤에 뭐 미국 간다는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자, 근데 아직도 펀드가 못 잡았다는 얘기는 그 랩에 돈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 전공 쪽으로 돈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왜 그거를 전공하게 되셨을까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미국에 와서 처음으로 뭔가 전공하는 이유는요, 그게 미국에서 잘 나가고 전망 있고 그걸 알아서 그걸 전공한 게 아니라 한국에서 그냥 이렇게 신문이나 아니면 주변의 선배들이 아, 무슨 무슨 분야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아, 나 그거 해야지 하고 마음에 딱 그거를 꿈을 품고 아, 그거를 그럼 미국에서 해야지, 미국이 뭔가 기술이 더 좋을 거야 라고 이렇게 막연하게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잘 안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이공계랑 한국의 이공계랑 환경이 전혀 달라요. 전혀 다르기 때문에 한국에 계신 분들은 뭔가 좋은 기술이라고 하면은 한국의 언론과 뉴스에서 계속 이렇게 막 기술면에서 막 다루는 뭐가 좋다라고 막 하는 거, 그거를 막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는 한국 언론이 한국 대기업의 어떤 광고 스폰을 받고 자꾸 그쪽으로 띄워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한국 이공계가 다루는 분야가 전 세계적인 관점으로 보면 노동 중심적인 기술이에요. 절대 그게 첨단 기술이 아니란 말이에요. 첨단 기술은 대부분 미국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에서의 잘 나가는 기술과 한국에서 잘 나가는 기술이 전혀 달라요. 근데 한국에서 뭘 할지 마음의 꿈을 가지고 미국에 건너오셨기 때문에 미국에서 잘 안 되고 장학금도 안 나오시는 거예요. 자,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본인이 뭘 하고 싶었다라고 생각했던 그 고정관념 있잖아요. 그게 내가 그걸 어떻게 하고 싶어, 처음에 하고 싶어 했는지 그 계기를 잘 점검해 보세요. 그 뿌리가 한국에 뿌리가 있다면 그 뿌리를 뽑아버리셔야 돼요. 왜냐면 그거는 진짜로 미국에서 잘 나가서 그게 막 마음에 이렇게 하고 싶어 뭐 대단해 보였던 게 아니라 한국 언론과 뉴스와 그리고 한국의 뭐 선배나 친구들이 아 괜찮아 라고 말했기 때문에 괜찮은 기술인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한국 이공계라는 환경 하에서 그 우물 안에 갇혀있는 그 개구리 상태로 그 우물 안에서 본 세계를 가지고 그 뭔가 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물 밖에 한국이라는 우물을 벗어나잖아요. 그러면 미국은 되게 광활한 그런 세계고 되게 많은 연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에 오셨으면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한국에서의 그 고정관념을 버리고 미국에서 잘 나가는 게 뭔지 이렇게 귀를 쫑긋 세우시고 눈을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이렇게 레이더를 가지고 계속 하세요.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 얘기 듣지 마세요. 한국인 친구랑은 좀 멀리 하세요. 저는 일부러 석사 박사 할 때 한국인 친구랑 잘 안 어울렸어요. 잘 안 어울리고 미국인 친구들이랑 어울렸어요. 그래서 한인 학생회는 이제 의무적으로 나갔죠. 너무 안 나가면 이제 제명당하니까 이렇게 학기별로 정기 모임 할 땐 나갔는데 평소에는 한국인 친구들하고 잘 안 어울렸어요. 그래서 캠퍼스에 제가 미국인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웃으면서 막 걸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국인 형들이, 한국인들은 보통 한국인 유학생들끼리만 놀거든요. 한국말만 쓰면 살거든요. 지나가다가 나를 이렇게 딱 보면은 어, 뭐야 쟤 뭐야? 왜 미국 애들이랑 놀아? 배신자 막 이런 눈빛으로 보면서 지나갔다니까요. 그 정도로 제가 미국인들과 어울리려고 노력했어요. 그 결과 미국에서 핫한 기술이 뭔지 더 잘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미국인 친구들은 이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선배들도 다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애들이고, 뭐 아버지가 뭐 특히 미국에서 교수고 뭐 미국에서 대기업 다니시면은 이 기술에 대해서 뭐가 좋은지 전 세계를 리드하는 기술이 뭔지를 딱 알아요. 그래서 이 시선을 한국적인 시선에서 벗어나서 미국에서 뭐가 잘 나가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쪽으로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뛰어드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펀드가 잘 나온다는 거는 그쪽으로 뭔가 이제 미래에 미국 정부나 어떤 미국 뭐 연구소나 미국 대기업들이 미래 플랜을 가지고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지금 펀드가 없다는 얘기는 본인이 하고 있는 연구가 큰 전망이 없고 큰 돈, 연구 펀드가, 연구가 비가 쏟아지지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분야가 별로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거를 빨리 깨닫고 이게 돈이 나오는 구멍, 그게 결국에는 그 앞으로 전망이 좋고 이렇게 연구비가 쏟아지는 분야라는 얘기는 그쪽으로 미국이 계속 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걸 빨리 찾은 다음에 그걸 전환하세요. 그래서 저는 특히 그거를 아주 쉽게 할 수 있었던 게 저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한 학기라도 펀드가 끊기면은 그냥 학교를 접고 한국에 돌아가야 하는 가난한 유학생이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내가 뭘 공부하고 싶고 뭐 내가 한국에서 무엇을 꿈꾸었냐 보다는 저는 미국에서의 펀드를 받고 이 학위를 끝내고 그래서 이 학위 과정 끝에 생존하는 게 저는 1순위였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펀드를 찾아서 헤매는 하이에나처럼 이렇게 펀드 사냥꾼이었어요. 펀드 사냥꾼. 그 자세로 계속 펀드를 쫓아다니셔야 돼요. 그냥 자기가 뭘 하고 싶다고 거기 안에 이렇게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그게 뭘 하고 싶다는 했던 그 소망이 한국에 그 뿌리를 둔 거라면은 그거 과감하게 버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 미국에서 망해요. 미국에서 잘 나가는 게 뭔지 이렇게 딱딱 쫑긋 그 귀를 쫑긋 세우고 눈을 이렇게 딱 포커스를 맞추고 그 연구비가 쏟아지는 게 어딘지를 보고 과감하게 그걸 향해서 인생의 목표를 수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래서 연구비가 잘 나오는 펀드를 딱 물어요. 그러면 그게 결국에 뭐냐면 그쪽으로 미국에서 장기적으로 플랜을 가지고, 미국은 보통 장기적으로 연구비를 쏟아붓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돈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석박사까지 쭉 돈이 잘 나올 거예요. 그거 어떤 펀드 잘 나오는 분야를 콱 물으면요. 아시겠죠? 펀드 잘 나오는 분야를 콱 물었다는 얘기는 졸업하고도 그쪽으로 뭐 연구소나 교수직이나 뭐 대기업이나 갈 데가 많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인생의 궤도를 수정하세요. 저는 맨 처음에 한국에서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뭔지 알아요? 지금 생각하면 되게 어이없는데 제가 한국에서 그 공대 다녔거든요. 공대 다녔는데 제가 그 다녔던 학부가 한국에서 인서울에 있는 모 공대였는데 한국의 모 자동차 회사랑 되게 이렇게 커넥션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그 주위 선배들, 친구들 뭐 잘 나가는 소위 말하는 그 공부 좀 잘한다는 선수들이 다 자동차 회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 나도 자동차 회사 가야겠다. 특히 제가 기계과 전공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자동차 설계를 공부해야겠다라는 그 꿈을 품고 미국에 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 꿈은 어디서 온 거죠? 한국에서 온 거란 말이에요. 한국이라는 그 특수한 환경에서 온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막상 미국에 왔는데 미국 기계과 친구들은 다들 바이오 기계를 전공하는 거예요. Biomechanics. 뭐 자동차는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걸 빨리 캐치하고 그 빨리 이렇게 시선을 딱 틀어가지고 바이오 기계 쪽으로 이렇게 하고 싶었던 자동차 설계라는 꿈을 버리고 바이오 기계라는 거를 딱 했단 말이에요. 그 결과 저는 석박사 과정에서 펀드 걱정하지 않고 학교를 다녔어요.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 또 사회에 나가려고 했는데 이제 바이오 쪽은 아무래도 아카데미아 쪽에서, 그러니까 학계에서 좀 인기가 많고 그거는 좀 이렇게 매우 미래지향적이거든요. 한 10년은 더 있어야 바이오의 전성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위를 갓 마쳤을 때는 또 바이오를 쪽으로 뛰어들기에는 또 교수 쪽으로 가는 거 아니라 취업 쪽은 좀 앞으로 너무 첨단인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또 어떻게 했냐면 제가 석박사 때 주로 했던 게 시뮬레이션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 생체 조직에 대한 시뮬레이션 했었거든요. 하지만 시뮬레이션 테크놀로지를 배웠잖아요. 그거 가지고 어떻게 했냐? 실리콘밸리 하면은 컴퓨터 그 제조, 컴퓨터 설계 뭐 이런 쪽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실리콘밸리가. 그래서 그 컴퓨터를 설계하고 제조하는 과정을 컴퓨터로 시뮬레이션하는 그쪽으로 또 잡을 잡죠. 그래서 잡을 또 했던 걸 또 싹 틀었죠. 자, 봐봐요. 한국에서 하고 싶었던 건 뭐죠? 자동차. 근데 미국 와서는 대학원에서는 바이오 기계 시뮬레이션을 해놓고 또 졸업하고는 또 바이오를 과감하게 버리죠. 취업을 위해서. 그 시뮬레이션 기술을 사용해서 또 이제 그런 컴퓨터 반도체 설계 제조 시뮬레이션을 또 배웠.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이렇게 싹 틀어줘. 이런 식으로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신의 인생을 수정할 수 있어야 돼요. 과감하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본인이 뭘 전공하셨다고 해서 그것만 계속 고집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석사, 박사 하는 동안 거의 6년, 7년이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봐봐, 10년이면 그 강산이 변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학원 처음 들어갔을 때랑 대학원 졸업할 때랑 세상이 많이 변해 있는데 자기가 뭐 하고 싶은 거에 꽂혔다고 해서 그것만 꽂히잖아요. 그러면 시대에 뒤떨어진 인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끊임없이 자신의 목표를 수정하면서 목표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그 생존을 하셔야 돼요. 자, 저는 그래서 지금 컴퓨터 인더스트리 있죠. 근데 컴퓨터 인더스트리도 언젠가는 끝물이 와요. 이제 뭐 사람들이 뭐 휴대폰 이제 안 들고 다닐걸요? 한 10년, 20년 후면? 나중에는 다 어디 이제 뭐 턱이나 뭐 귀 뼈 아래 같은 데다가 전자칩 다 심고 이제 그 상상으로 다른 사람이랑 통신하고 뭐 상상으로 뭐 다운받은 동영상은 그 뇌에서 이미지로 이렇게 보겠죠. <laughs> 그래서 뭐 스트림으로 보는 영화나 방송도 뭐 휴대폰으로 보는 게 아니야. 미래 시대에는 그 턱뼈나 어디 이마나 어디 뼈 어딘가에 심겨져 있는 그 송수신 장치로부터 뇌로 이제 이미지나 영상을 다운받아서 이제 상상 속의 어떤 가상 <laughs> 세계에서 <laughs> 영화를 보겠죠. 뭐 그런 3D 영화를 보겠죠. 가상현실 영화를. 그런 식으로 그런 세계가 오겠죠. 그럼 그때 그런 세계가 다가오면 저는 다시 대학원에서 또 배웠던 바이오 기술을, 버렸던 기술을 또 다시 주워가지고 이제 또 미래를 대비하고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항상 변하는 세상에 계속 이렇게 살아남기 위해서 본인의 전략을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본인이 펀드를 못 받았다면 특히 미국 이공계에서 아직까지도 펀드를 못 받았다면 본인이 하고 있는 전공이 돈이 쏟아지는 분야인지 아닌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돈이 쏟아지는 분야로 바꾸시는 게 저는 인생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졸업하시고 일단 학위만 있으면, 뭐 박사학위만 있으면 혹은 석사학위만 있으면 그 학위를 가지고 뭐든 할 수가 있어요. 인생을 조금 조금씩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심지어 제 친구는요, 생물학과 박사과정을 마친 친구가 있는데 생물학과 박사과정에서 맨날 그 메디컬 이미지를 막 머신 러닝으로 막 분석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머신 러닝 전문가가 돼서 지금 실리콘밸리의 그 유명한 SNS 만드는 회사 있잖아요. 그 회사 요즘 뭐 가상현실 한다고 막 난리죠. 거기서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취업했어요. 그러니까 실력만 있으면 뭐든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는 게 미국 사회니까요. 일단 학위를 마치기 위해서 본인이 펀드를 제대로 잡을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 공부 과정 동안 본인이 또 이제 그 따로 수업을 들어도 되고 독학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자신의 기술을 쌓아서 뭐 졸업하고는 다른 분야로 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일단 학위를 마치기 위해서 펀드가 잘 나오는 분야가 뭔지를 확인하시고 그쪽을 잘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